충성!
삼월 오일 먼 길 떠나던 님들 일제히 돌아오셨으니 보내기 싫었던 남자들이 한자리에 다 모였다.
붐 씨는 입대 이후에 처음 뵙는 것 같은데 어떻게
네.
사회가 조인성, 붐 김재원,
생활 할만하십니까?
많은 선임분들이 많이 안아주시고 또 어, 제가 또 최선을 다하고 국방의 의무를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추호와 쓰리엠씨의
예.
네, 아이, 네.
눈을 못 보겠습니다.
별로 그런 것 같지 않은데 말이에요.
아닙니다.
예.
오프닝 무대가 앤디, 이어서 토니안과 성시경까지 등장. 이것이 정녕 국군방송이 맞는지 눈을 의심케 하는 가운데 이정, 다이나믹 듀오까지 인기 가수들은 물론 이동욱, 이진욱 배우들까지 총출동, 막강한 라인업을 자랑해줬다.
One, two, three, four.
조인성에게 엉덩이 춤까지 주문할 수 있다니 이제 부대로 위문 공연 갈 게 아니라 부대에 공연을 요청해야겠다.
Five, six, seven. 아, 정말 부끄러움이 많으세요. 네. 정말 아까 저 뒤에서는 진짜 이렇게 하셨거든요. 정말 부끄러움이 많으십니다.